반갑습니다. 하기정TV의 하기정입니다. 오늘 택시사관학교 7교시 들어가겠습니다. 뭐 이제 개인택시 첫 운행도 시작했겠다. 그럼 앞으로 주의할 점이 좀 있겠죠. 당연히 주의할 점이 저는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택시 초보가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네. 우선은 우리 택시 초보 하시는 분들, 만약에 그 전날 저녁에 술을 먹었어. 막 소주도 먹고 맥주도 먹고 폭탄주도 마시고 막 이랬어. 근데 어떤 분들 그러더라고요. 야, 나는 원래 새벽에 나가니까 새벽에 나가야 돼. 술도 덜 깬 상태에서 택시 운행을 이른 아침에 해야 된다. 절대 안 됩니다. 여기에 남은 알코올을, 해독되지 않은 알코올, 음주 단속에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지금은 술 한 잔만 마셔도 그냥 아웃이에요. 초보분들의 재산, 개인 택시 면허 날라갑니다. 1억, 2억 한순간에 날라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 전날 술을 먹었다, 절대 이른 새벽에 아침에 나오시면 안 됩니다. 내가 정말 술이 다 깨서 술 냄새가 안 나서 그때 나오셔야 됩니다. 이런 걸 모르시고 바로 나오셔서 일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. 그래서 음주 단속에 적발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늘 조심하셔야 됩니다. 뭐 어찌됐든 간에 이거 한 잔 딱 들어갔다, 운전대 잡지 마세요. 그냥 끝나는 거예요. 아웃이야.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네. 또한 우리 택시는 뭐가 있습니까? 승차 거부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제일 나쁜 놈이 누군지 아세요? 승차 거부, 부당요금 끝납니다. 3번 연속 걸려보세요. 이것도 날라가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승차 거부와 부당행위, 부당요금 행위는 하시면 안 된다. 택시에서 제일 질 안 좋은 거거든요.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네. 또한 요즘은 사실 거의 95%, 97%는 거의 카드입니다. 거의 100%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. 어쩌다가 뭐 현금 들어오는데요. 그렇다고 해서 손님한테, 아, 손님, 좀 현금으로 주면 안 돼? 아이, 좀 현금으로 줘.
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. 이것도 걸립니다. 현금을 요구했을 때는. 그래서 손님이 카드로 계산하든 현금을 계산하시든 늘 웃으면서 감사하다고 그렇게 받으시면 돼요. 예. 그 다음에 어떤 타 지역, 내 사업구역 외에 타 지역에 갔을 때 5분 이상 정차하지 마시고요. 손님 내려주면 바로 내려오셔야 됩니다. 예. 거기에 5분 이상 정차하다가 뭐 카메라에 찍히거나 아니면 다른 택시의 어떤 블랙박스에 찍혀서 증거 자료로 올라가게 되면요, 여기도 타 지역 영업으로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절대 오래 계시면 안 된다. 웬만하면 손님 내려주고 내려오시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또한 뭐 택시기사가 친절하지 않다, 뭐하다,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승객이 사실 판단할 문제입니다. 내가 어떻게 하든 손님이 기분 나쁘면 친절하지 못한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늘 좀 웃으면서, 인사 잘하고 또 내리실 때도 감사하다고 이렇게 친절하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초보하시는 분들 중에 또 여성분들 승객으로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어떤 성추행 아니면 성폭행, 뭐 택시기사가 만약에 그런 일을 했다, 이거는요 끝나는 거예요. 택시도 끝나지만 내 인생도 끝나는 거예요. 절대 어떤 성에 관련된 그런 불법적인 행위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언어도 조심하셔야 돼요. 말도 잘못하면요, 성추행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여성 승객분들한테는 아무 짓 하지 마라. 네. 조심하셔야 돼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 중에 뭐 지금은 사실 그런 분들 많이 안 계실 거라고 봅니다만, 이거 뭐야 이거 하투, 도박, 카드 하지 마세요. 열심히 하루 나와서 최선을 다하세요. 도박 좋아하시면요, 택시 일도 안 하지만 할 시간이 어디 있어, 도박하는데. 그렇죠? 또 빚져. 그렇잖아요? 저 강원랜드 한번 가보세요. 그 전당포에 가보세요. 개인 택시 남바들 몇 개 있어요. 그 잡혀있는 거에 다. 그 도박에 미쳐서 그런 거거든요. 절대 도박은 하지 마셔라. 또한 도박하는 동료가 있다. 그 사람하고 인연 끊으세요. 인연 끊으세요. 도박은 하지 마세요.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개인 택시 한순간에 날아가요. 한순간에. 그렇기 때문에 도박장 근처도 가지 말고 도박하는 사람과 인연도 맺지 말아라.
열심히 최선을 다하시는 동료분들하고 어울리셔라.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면허 날아가신 분들 제가 몇 번 봐서 그래요. 절대 하지 마세요. 예? 아이, 나는 100원짜리에. 아이, 뭐 500원짜리 심심해서 하는데. 심심해서 하다 간다니까. 심심해서 하다가 몇 억 가, 몇 억. 예. 몇 억 날리는 거예요. 심심해서 하다가. 조심하셔야 됩니다. 예. 아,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많습니다. 손님 하차해 줄 때요. 손님 하차해 줄 때 손님이 어디 내려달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? 뭐 사거리라든지 모퉁이라든지 여러 지점에 있습니다. 그러면 차를, 내 택시를요, 웬만하면 인도 쪽하고 최대한 가깝게 붙이셔야 돼요. 왜? 그렇지 않으면 오토바이가 막 쏴서 막 오고 자전거가 와서 막 와요. 근데 손님은 그걸 모르고 문을 열어요. 누구 잘못입니까? 오토바이 잘못이에요? 아니에요. 기사님 잘못이에요. 기사님이 거기 서서 손님한테 내리라고 그랬잖아요. 손님은 문을 연 거예요. 개문발차 사고에 대해선 다 택시 기사님 잘못이기 때문에 손님 하차시켜줄 땐 제일 안전한 곳에, 그 다음에 인도석하고 제일 가깝게 붙여서 손님을 하차해드려라. 개문발차 사고 많습니다. 예, 조심하셔야 되고요. 또한 손님이 내렸잖아요. 그러면 정말 손님이 잘 내리셔서 문을 확실하게 닫았는지 확인하시고 천천히 출발하세요. 어떤 분들 마음만 급해갖고 손님 그냥 내리지도 않았는데 그냥 출발하는 거야. 그걸 모르는 거지 그냥. 그러니까 앞에 손님만 생각하는 거야. 그럼 손님이 어 하다가 떨어져 갖고 사고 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또한 여성분들, 머리가 긴 여성분들은요, 본인이 내리려고 딱 내렸는데 이 머리가 여기 낀 거야, 이 문에. 그래서 끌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또한 겨울에는 어떻습니까? 여성분들, 우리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패딩이 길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문이 옷에 껴서 질질질 끌려가는 경우도 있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손님이 하차하고 내 택시랑 좀 거리가 떨어졌다 싶을 때 출발하세요. 급하게 돈 벌면 오히려 그 돈 버는 게 아니에요. 돈 까먹는 게 더 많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세세하게 확인하시고 출발하셔라. 급하게 출발하지 마세요. 어떤 분들 급하게 출발하고 문도 안 닫는데 급하게 출발해갖고 내리다 말고 발등 이렇게 올라가갖고 여기 발가락 막 뼈 부러지시는 분들도 제가 봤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라. 마음을 좀 차분하게, 예. 급하게 하지 말자. 예.
그리고 아마 초보하시는 분들이 좀 당황스러운 게 뭐가 있냐면, 그 택시비 안 내고 먹튀하는 놈들이 있어요. 보통 우리 고삐리라 그러죠. <laughs> 뭐 고등학생 애들, 이제 젊은 애들, 예. 보통 그 애들 타면요, 학생 애들 타면 4명 타잖아요. 거의 100%야. 예. 거의 100% 먹튀야. 예. 거의 100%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안 태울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? 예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택시비를 안 내고 도망갔다. 쫓아가지 마세요. 쫓아가시면 안 돼. 왜 쫓아가시면 안 되냐? 우리는 평소에 운동량도 적지만 가다가 걔네들 쫓아가다가 넘어져서 다치는 경우도 있고요. 또한 또 잡으면 뭐합니까? 만약에 밤에 학생 애들 순진한 것 같죠? 아닙니다. 밤에 그러다가 잡았어. 한 놈 잡았어. 한 놈 잡으면 뭐 할 거야? 나머지 세 놈이 와서 막 갈기면 어떡할 겁니까? 더 큰 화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5,000원이 나오든 8,000원이 나왔어. 근데 막 그냥 문 열고 걔네들은요 순식간에 도망가거든요. 확 해갖고 막 도망가. 쫓아가지 마세요. 그거 그냥 버렸다고 생각하세요. 네. 액땜했다 치세요. 억울하죠. 억울하지만 오히려 더 저는 택시기사가 다치고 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쫓아가지 마셔라. 네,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뭐 택시기사 막 요즘 막 때리고 그래서 막 어떤 분들 초보하시는 분들, 아, 내가 괜히 택시 한 것 같아. 어우 야간에 어떻게 해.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. 겁나죠? 이제 사실 수많은 택시가 많이 돌아다니지만 뭐 나한테 걸릴 확률 어쩌다가 있겠죠. 어쩌다가 있겠죠. 그래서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뭐 낮이건 밤이건 걱정되시는 분들 있으시면 호신용품을 좀 구입을 하시는 게 좀 낫지 않겠나. 우리 저 아시는 분도 가스총을 사서 가스총은요 구입을 한 다음에 관할 경찰서에 신고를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차에다 비치해 놓고 혹시나 어떤 위급한 상황이라든가 험악한 상황들이 이루어질 때 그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총은 조금 내가 하기에는 좀 그렇다 그러면 이 호신용 일반 우리 뭐 인터넷이나 여러 군데 팝니다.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요. 그래서 어떤 호신용 스프레이, 뭐 고춧가루 스프레이, 후추 스프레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스프레이를 구입을 하셔서 위급한 상황에 칙칙 뿌리고, 그러면 눈이 따가우니까 내가 잠시 도망갈 수가 있잖아요. 예. 내가 몸을 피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호신용품을 좀 하나씩 좀 구입을 해 놓으시면 조금 내 마음도 안정이 되고 그렇잖아요. 뭐 야간에 할 때도 그렇고. 그래서 그런 안정용품들을 하나씩은 좀 구입을 해 주시는 게 좀 어떠한가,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예, 그리고 택시비 이제 보통 그 5만 원짜리 이제 고액권으로 좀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이제 가끔 뭐 위조 지폐도 나온다고 하고 이제 이러는데, 이제 고액권 받을 땐 좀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예, 잘 좀 확인을 하셔서 정말 내가 이거 평소에 평소 이게 5만 원짜리 만지는 거랑 질이 좀 틀리네 라고 생각했을 때는, 예, 그럴 때는 좀 감을 좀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5만 원짜리 고액권 낼 때는, 현금으로 낼 때는 좀 잘 좀 보시고, 거실러 주실 때도요, 잘 거실러 주셔야 돼요. 저도 한번 5천 원짜리를 거실러 준다는 게 5만 원짜리를 내가 드린 거예요. 아, 집에 와도 막 5만 원이 비는 거야. 없어, 5만 원짜리가. 그래서 한참 생각해 보니까 5만 원짜리를 드렸더라고요. 예. 그 손님 대박 난 거죠. 예. <coughs> 그 다음에 뭐 택시에서 뭐 애정 행각 커플 타갖고 막 뽀뽀도 하시는 분 있고, 뭐 키스도 하시고 막 끼안고 막 난리 치는 경우 있어요. 그런 경우 있습니다. 그런 건 안전 운행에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커플이나 그런 바람난 사람들이 탔다, 내 택시에 막 뒤에서 막 신음소리를 내고 뒤에서 막 쇼를 한다, 그러면 그냥 딱 세우세요. 어느 좀 안전한 곳에. 중간에 뭐 그렇다고 1차선 2차선 세우지 마시고 안전한 곳에, 뭐 버스 정류장이라든가 아니면 좀 차가 덜 다니는 곳에 딱 세워. 그 다음에 단호하게 내려 하세요. 승차 거부 안 됩니다. 네, 승차 거부 안 돼요. 차 안에서 과도한 애정행각은요, 안전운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내리라고 하세요. 도중하차가 안 돼요. 걱정하지 마시고 시원하게 내리라고 하세요. 네, 시원하게. 네, 그렇게 하세요. 네. 그런 거 한번 당하면요, 애정행각 하잖아요. 좋은 게 아니에요. 다른 사람들은 그래. 우리 택시기사 모르는 사람들은 아유 얼마나 좋아, 뭐 신음소리도 들리고 뭐하고. 운전을 할 수가 없다니까. 네, 운전을 할 수가 없어요. 좋은 게 아니에요. 네. 하는 놈들이 좋은 거지 보는 놈이 좋습니까? 네. 네, 그리고 초보하시는 분들 중에 좀 제일 좀 그 사고가 좀 많이 나는 유형이 어떤 유형이냐면, 욕심이 좀 앞서시는 분들이 좀 사고가 많이 나요. 왜 사고가 많이 나냐? 택시가 어떻습니까? 자, 이쪽으로 쭉 가면 이쪽에 손님이 세워져 있으면 이쪽에서 차를 세우고 손님을 탑승시키시면 됩니다. 근데 욕심이 앞서, 아, 여태까지 손님이 없었던 거야. 아, 막 짜증나. 아, 저 뭐 선배 택시들은 말이야, 막 잘도 태우고 다니고 왜 나만 혼자 빈차야, 막 이렇게 하소연하고 다니다가 저 반대편에 손을 흔드는 거야.
그래서 그냥 중앙선에서 그냥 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손님만 보는 거야. 저쪽에 차가 오는 거 보지도 않는 거야. 확 꺾는 거야. 그래서 대박 사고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 13대 중과실에 모든 거 끝나요. 조심하셔야 돼요. 그래서 반대편에서 손 흔드는 건 아예 쳐다보지도 마라. 저건 내 손님이 아니다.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. 어우, 반대편에 손 흔드니까 아우, 나 빨리 가서 야, 여기서 좀 돌리면 되겠지? 사고 안 나면 어떻게, 사고 안 나면요, 경찰한테 딱지 끊는 거예요. 중앙선 침범이에요. 7만 원에 15점, 뭐 30점인가요? 그럴 거예요, 아마. 어마어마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 반대편 차선에서 손을 흔드는 손님은 버려라. 내 손님이 절대 아니다. 그렇게 운행을 좀 하시는 게 좀 좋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막 가다가 내 앞에 막 택시가 막 두 대, 세 대가 막 가. 예, 다 빈차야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나까지도 빈차야. 근데 가면서 쭉 가다 보니까 한 사람 타고 못 타고 막 이래. 근데 나만 빈차야. 또 손님 하나 태우려고 그랬더니 어떤 택시가 싹 껴들어갖고 말이에요. 그 손님을 또 낚아채 가네. 막 또 열받아. 그럼 또 그 택시랑 막 경쟁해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그 당연히 끼어든 택시가 더 나쁜 놈인데 택시하고 서로 경쟁은 하지 마세요. 그렇게 경쟁하시다가 뭐가 나냐면 대박사고 나요. 경쟁하지 마시고요. 좀 마음을 좀 여유롭게 좀 느긋하게 가져가셔라. 초보하시는 분들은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. 야, 내가 돈은 좀 덜 벌어도 배운다는 입장, 경험한다는 입장으로 좀 그렇게 좀 느긋한 여유 있는 마음을 좀 이렇게 가지셔라. 이렇게 좀 봅니다. 예. 그 다음에 또 단거리, 아까 뭐 우리 기본 요금 가는 손님이 탔어. 또 기분 나쁘다고 말이야. 초보하는 주제에, 아이, 뭐야, 아이, 뭐, 기본 요금, 아이, 짜증나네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단거리 손님이든 장거리 손님이든 내 택시에 탔으면 나를 도와주시는 손님이다 생각하시고요. 그렇게 다니세요. 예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배우시는 거지, 배우는 것이 좋다. 예, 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굉장히 많은데 조심하셔야 돼요. 뭐 저번 시간에도 승차 거부 5명 절대 태우지 마라. 뭐 그건 내가 누누하게 말씀드렸습니다. 아이고 깐난하게 안 왔으니까 아이고 불쌍해서, 아이고 내 딸 같아, 내 손주 같아, 내 손녀 같아.
아, 타세요. 절대 하지 마셔라. 승차 정원 초과는요, 사고 나면 보험도 안 되지만 또 경찰한테 걸리면 벌금도 내요. 그러니까 절대 승차 인원 초과는 절대 하지 마라. 절대 하지 마라. 그 다음에 내가 가다가 사고가 났어. 네, 택시야. 사고가 났어. 뭐 이렇게 사고가 나고 저렇게 사고가 났어. 근데 그냥 갔어. 그 뭐예요? 뺑소니예요. 사고 처리도 안 했어. 뺑소니야. 도망가면. 사고가 나면 절대 도망가시면 안 돼요. 그냥 그 자리에 서서 빨리 사고 처리하세요. 경찰에 신고하든지 빨리 하셔야 돼요. 보험회사를 부르든지. 그냥 도망가시면 안 돼요. 우리 뭐 블랙박스 많이, 그 블랙박스 영상들에서 많이 나옵니다. 나하고 부딪히지도 않았어. 나는 이렇게 가는데 오토바이가 가다가 부딪히지도 않는데 지가 혼자 쓰러져서 했어. 근데 나중에 뺑소니로 나를 신고한 거예요. 비접촉 사고로. 나는 아무런 짓도 안 했는데. 그럴 때는 블랙박스 꼭 그 블랙박스 영상 꼭 저장해 놓으시고요. 절대 뺑소니 치시면 안 돼요. 만약에 내가 사람을 깔았어. 만약에 내가 사람을 깔아도 도망가시면 안 돼요. 그 자리에 있어야지. 뺑소니 딱 해서 가잖아요. 면허도 끝나고 다 끝나요. 모든 거 다 끝나. 긴장되고 떨리지만 그래도 사고 났을 때는 경찰한테 112에 신고를 먼저 하시는 것이 최고 좋다. 그래야 뺑소니로 나중에 신고를 안 한다. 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요즘 이런 뉴스들이 많아서 제가 꼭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초보분들이 막 아무것도 모르니까 살짝 스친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지? 네. 그러면 그냥 가. 이상하면 서야 되는데. 이상하면 서야 된다니까. 내 차량이 꿀럭거리고 옆에 아 뭐가 스친 것 같은데? 그럼 무조건 서야 돼. 그냥 가면 안 돼. 내가 느낌이 이상하다. 내 차가 이상하다. 무조건 서세요. 비상 깜빡이 켜고. 아셨죠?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 초보분들이 좀 이렇게 좀 주의할 점들 좀 몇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우리 택시사관학교 항상 사랑해 주시고 많이 이렇게 초보분들이 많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늘 감사드리고요. 늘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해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택시사관학교 8교시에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